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은 알게 되지, oh, 알게 되지. 내내 어두웠던 산들이 저녁이 되면 회강으로 스미어 꿈을 꾸다 밤이 깊을수록 말없이 서로를 쓰다듬으며 부둥켜하는 채 느긋하게 정들어가는지를 지독한 외로움에 쩔쩔매본 사람은 알게 되지, oh, 알게 되지.
네, 피라미드를 지은 양파란 제목으로 118번째입니다. 한 20여 년 전에 제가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딱 한 가지의 식품을 먹는다면 건강을 위해서 무엇을 추천하겠느냐 하고 여러 사람에게 물었더니 많은 사람들이 양파를 추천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20년 전부터 양파를 거의 하루에 한 개꼴로 먹고 있습니다. 아침에요, 공복에. 그것이 이제 저희 건강에 얼마나 도움이 되었나 하는 것은 수치가 없으니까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많은 사람들 또 많은 전문가들이 양파를 추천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 양파가 지금부터 4500년 전에 피라미드를 지을 때 그 많은 일꾼들의 옆구리에 양파를 이렇게 주렁주렁 달고 있었다는 그림이 발견되었죠. 그 당시에 그 일꾼들은 양파로 영양 보충을 했다는 겁니다. 물론 피로 회복에도 좋고요, 병 예방에도 좋으니까 당연히 이제 큰 공헌을 한 것이죠. 양파가 없었다면은 피라미드 과연 지어졌을까 하는 그런 걱정을 할 정도로 양파가 1등 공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집트에서는 미라를 만들 때도 몸속에 양파를 넣었죠. 예, 살균 효과도 있고, 그 다음에 방부 효과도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요, 혼과 육체가 죽으면 분리된다고 하지요. 그래서 혼은 영원히 살아서 이렇게 재생이 가능한 걸로 이렇게 이제 믿었는데요. 제가 20대에 회사에 다닐 때 중동 담당을 했습니다. 이집트, 이라크, 쿠웨이트, 사우디 이런 담당을 했는데, 당시에 제가 1980년대 초입니다. 이집트 박물관이 있지요. 거기에 그냥 무심코 2층을 다니다가 어떤 미라가 저를 보고요, 손을 번쩍 치시는 거예요. 반갑다고. 순간적으로 제가 굉장히 놀랐습니다. 이 이집트 박물관의 미라 중에서 나에게 인사할 미라가 어디 있느냐. 깜짝 놀라서 이제 가보니까 놀랍게도 지금부터 3200년 전의 사람이 저에게 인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손을 번쩍 치켜들어서 이 그림처럼요. 람세스 2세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만난 가장 오래된 사람이었죠. <laughs> 네, 양파는 원산지가 중앙아시아로 이제 약 7000년 전부터 이렇게 재배가 되어서 세계에 퍼졌다고 합니다. 네, 세계에 퍼지기 쉬웠던 것은 건조에 굉장히 강하죠. 보관이 굉장히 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멀리까지 운반이 가능하다. 근데 구근, 우리가 먹는 부분의 그 구근을 이게 잘라서 이렇게 심으면은 증식이 가능하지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처마 밑에 많이 주렁주렁 매달지 않습니까? 건조하라고요. 그 대신에 습기에 약한 것이죠. 유럽에서는 이 양파를 현관에 매달면은 귀신을 쫓는다 해서 집집마다 이렇게 매달았는데 따지고 나쁜 건 아니죠. 항균 효과, 살균 효과가 있으니까요. 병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었겠지요. 양파는 영어로는 어니언이라고 그러는데요. 그것은 이제 라틴어의 진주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라틴, 그러니까 그리스 시대 히포크라테스, 서양의학의 아버지라고 하는 히포크라테스도 제1의 식품을 하나 뽑으라 그러면 양파를 뽑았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껍질을 벗기면 진주처럼 아주 아름다운 먹음직한 음식이 나온다 그래서 어니언, 진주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양파의 그 부분은 뿌리처럼 생겼지만 뿌리는 아니고요. 식물학적으로는 린경이라고 그러죠. 비늘 모양의 줄기다. 근데 사실 줄기도 아닙니다. 줄기는 우리가 먹는 양파의 그 부분에 자르면 제일 아래 심이 나오는데 그게 줄기고요. 이 줄기로부터 겹겹이 이제 이렇게 난 것이 이제 우리가 먹는 부분은 잎입니다, 사실은. 네.
건조지대에서 생존을 위해서 이 부분이 부풀어 오른 겁니다. 예, 거기다 영양분을 비축하는 것이죠. 우리가 같은 항균 물질을 갖고 있는 그 귀신을 쫓는다 하는 것은 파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마늘도 있지요. 이거 다 이렇게 굉장히 인기 있는 양념식품입니다. 양파를 자르면 눈물이 나는 이유는 뭐냐? 자르면 세포가 파괴되고요. 세포가 파괴되면서 세포 속에 있던 알리인이라는 물질이 아주 자극성이 강한 물질이 밖으로 나와서 밖에 있던 효소를 만나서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알리신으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자극이 강한, 더 강한 물질로 변한 알리신으로 변해서 그 알리신은 우리 눈을 자극해서 눈물이 나게 됩니다. 이건 정말 살균 효과가 굉장히 강한 것입니다. 예, 보통은 가만히 있다가 무독한 물질로 있다가 병원균이 침입하거나 뭐가 세포가 파괴될 때 이 자극 물질이 알리인이 나오는 겁니다. 네. 근데 우리가 눈물이 양파를 이렇게 썰 때 눈물이 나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 뭐냐면은 알리신은요, 저온에서는 잘 휘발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냉장고에 넣어서 차갑게 해가지고 썰면은 괜찮고요. 또 알리신은요, 열에 약함으로, 예, 전자레인지 잠깐 넣어서 약간 데펴서 이렇게 썰면은 눈물이 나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예, 근데 지금 그림처럼요, 횡으로 썰 때가 눈물이 더 많이 납니다. 그 종으로 썰 때는 눈물이 적게 납니다. 그 이유는 뭐냐? 그림처럼요, 세포가 이렇게 세로로 돼 있으니까 종으로 썰 때는 세포가 많이 잘리니까 많이 파괴돼서 알리인이 많이 나오고요. 종으로 썰면 세포 결대로 써니까 세포가 그래 파괴되지 않으니까, 예, 그 알리인이 적게 나온다, 이런 것입니다. 횡절단 하면은 세포가 많이 파괴되지 않습니까? 세포가 많이 파괴되면 씹는 맛이 부드러워서 그래서 사라다에 좋고요. 종절단, 이렇게 종절단 하면은 씹을 때야 파괴되니까 양파의 진짜 맛을 즐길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를 남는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